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이천이십 년 생활스포츠 지도사 한국체육사 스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의례는 물었어요. 보기, 부족의 신화를 계승하는 춤을 익혔다. 식량 확보를 위한 수렵과 채집 활동을 하였다. 삼국지의 위지동이전에 큰 사람으로 부른 기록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천십구 년도 한국체육사 문제풀이에서 이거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그래서 어, 영고 동맹, 그리고 무천, 그리고 하나 더 신라의 가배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부여에서는 제천 행사 이름이 영고죠. 그래서 어, 부여, 부여영고, 부영이고, 부여영고, 부엉아 가라 부영고. 뭐 이건 선생님들 마음대로 외우시면 되세요. 저는 부엉이로 외웠기 때문에 부영, 부영 이렇게 외웠어요. 부여는 영고, 그리고 동래에서는 무천이라고 하죠. 그리고 고동, 고동에서 고구려에서는 동맹이라고 했고, 그리고 여기 빠진 게 신라의 가배죠. 그래서 어, 레몬이 신가배 뭐 이렇게 해서 그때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보기와 관련되어 있는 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선생님들 딱 보면 부족의 신화를 계승한 춤 익혔다. 뭐 이런 데도 다 춤 췄을 수도 있죠. 그죠? 식량 확보를 위한 수렵과 채집 활동을 하였다라고 했는데, 어, 영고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달에 제천 행사를 했기 때문에 수렵 활동, 그러니까 뭐 사냥이나 이런 것들을 했어요. 근데 무천이나 동맹, 그리고 뭐 삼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수가 끝나는 시월 달에 많이 행해졌어요. 그래서 농사가 잘 되길 기원하면서 제사를 지낸 거예요. 그래서 영고가 정답이 되려면 뭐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뭐 이런 사출도에 나오는 그 동물 이름 같은 것들이 나와야겠죠. 그리고 음, 무천은 이제 하늘에 제사 지내면서 춤추는 거를 무천이라고 하죠. 동맹은 고동고동에서 이제 고구려에서 지냈던 제천 행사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삼국지의 위지동이전에 큰 사람으로 부른 기록이 있다라고 해서 선생님께서 혹시나 이거를 외우지 않으셨더라도 이렇게 모든 것들은 다 찍을 수 있잖아요. 대충 이건 객관식이니까 딱 봤을 때 큰 사람으로 부른 기록이 있다라고 해서 강조를 해놨잖아요. 왜 해놨냐 보면 큰 사람, 어, 사람 다 컸대. 그러면 성년의식 얘랑 그래도 제일 가깝지 않을까요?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사를 시작하기 전에 어, 시작하는 오월 달에도 제사를 지내. 그래서 오월에 지내는 제사는 수릿날이라고 하고 시월에 지내는 제사는 계절제라고 해요. 자, 그래서 정답인 성년의식을 보면은 어, 일정 연령에 도달한 사람한테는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이제 규칙이나 역사, 뭐 가치 같은 것들을 가르쳐주면서 어, 성인이 된 거를 축하하는 그런 의식을 성년의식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화랑도 정신은 물었어요. 자, 화랑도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선생님들? 아, 시험에도 되게 자주 나오고 화랑도에 대해서는 다 알고 가셔야 돼요. 문제가 한 문제씩은 꼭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제 화랑도에 관련된 보기가 있죠. 자, 일단 일 번의 삼강오륜, 세속오계, 문무겸비, 사단칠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다 좋은 말이고 중요하지만 화랑도 하면은 어, 떠올려야 되는 게 세속오계 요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일단 세속오계는 원광법사가 얘기를 했죠. 그래서 보기에 나와 있는 이 다섯 가지를 잘 보시고 가시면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겠죠.
자, 일 번의 삼강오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교 도덕 사상에서 기본이 되는 세 가지 강령과 다섯 가지 인륜에 대한 것을 말하고, 문무경비는 문과 무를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예와 무사를 다 갖추고, 그래서 글솜씨나 무예가 두루 좋다 요 말이죠. 사 번의 사단칠정 같은 경우에는 체육사보다는 윤리에서 많이 나오죠. 그래서 맹자가 말했던 건데 성리학 철학적 개념 가운데 하나인데 뭐 측은지심, 수오지심, 시비지심, 사양지심 이런 네 가지 도덕적 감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한 거죠. 사단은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그런 마음씨 같은 것들. 그리고 칠정 같은 경우에는 어, 인간이 어떤 사물이나 이런 것들을 마주하면서 어, 표현되는 자연적인 감정 같은 것들을 칠정이라고 하죠. 뭐 기쁠 희, 뭐 슬플 노 이런 희노, 애, 욕 뭐 이런 것들 뭐 일곱 가지 그런 감정을 칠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어, 원간법사가 말한 세속오계가 되겠습니다. 삼 번 고려시대의 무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자, 일단 고려시대 때는 어, 국자감이라는 고려시대 국립교육기관이 있었어요. 근데 그 국자감 안에는 칠제라고 일곱 가지 전문 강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일곱 가지 전문 강좌 중에 여섯 개는 유교 관련 소양을 기르는 강좌가 있었고, 그리고 나머지 한 개가 우리 체육사와 관련이 있는 무예를 연마하는 강좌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 한 개를 어, 그 칠제 일곱 가지 중에 강예제라는 데서 가르쳤어요. 강예제. 이 강예제가 무학제라고 이제 명칭이 바뀌었더라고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고려시대 무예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무학교육기관으로 강예제가 있었다. 그렇죠. 우리는 칠제 중에 강예제만 알면 돼요. 여섯 개는 어차피 유교 관련 강좌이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중요한 거는 이제 스포츠와 관련이 있는 무학을 배우는 강예제라는 거. 저는 제 친구 중에 강예지라는 친구가 있어서 강예제를 외우기가 쉬웠어요. 이 번 수박희는 인재 선발을 위한 기준이 되었다라고 했어요. 자, 고려시대 하면 수박희가 굉장히 중요하죠. 오병수박희 사건이 일어난 무신정변, 그것도 이제 수박희를 하다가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수박희는 인재 선발의 기준이 되었다. 어, 싸움을 잘하면 이제 어, 무인으로 뽑혔던 거예요. 그래서 고려시대 때는 수박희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이것도 맞고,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자, 그리고 격구는 군사훈련 및 여가활동으로 성행하였다라고 했는데, 격구가 그거죠. 폴로 아시죠? 폴로 보면은 그림이 말 위에 사람이 타서 막대기 같은 걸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격구는 말을 타고 이제 긴 막대로, 이제 숟가락 모양으로 생긴 긴 막대로 공을 쳐서 이제 축구처럼 골대에 이제 공을 넣는 거를 격구라고 해요. 그래서 격구는 이제 군사훈련으로도 했고 오락 및 여가활동으로도 이제 했죠. 그래서 삼 번도 맞습니다. 자, 이건 귀족만 했겠죠. 말이 있어야 되니까 일반 서민들은 말이 없잖아요. 귀족 스포츠로 되게 유명했어요. 그리고 사 번 종합무예서인 무예도보 통지가 편찬되었다라고 했는데, 무예도보 통지 진짜 대왕 중요한 내용이죠. 이것도 엄청 많이 출제가 되는데, 무예도보 통지는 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무예서죠. 무예도보 통지는 고려시대가 아니고 조선시대 때 정조의 명으로 편찬된 게 무예도보통지예요. 그리고 예전에 그 기출문제에서 무예도보통지는 뭐 누가 만들었냐 이, 이렇게 해서 그 만든 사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정조가 명령을 해서 만들어라 라고 해서 실학자인 이덕무와 박제가와 어, 무예의 달인 백동수가 힘을 합쳐서 만들었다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되게 좀 얍삽한 문제로 출제됐던 기억이 나는데 어, 이왕이면은 출제된 거는 다 보고 가셔야 되니까 어, 이름을 기억하고 가시는 게 좋겠죠. 여튼 그래서 사 번이 이제 조선시대의 내용이기 때문에 고려시대와 맞지 않아서 정답입니다. 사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민속놀이는 물었어요. 보기 귀족들이 즐겼던 놀이이다. 매를 길들여서 꿩이나 기타 조류를 사냥하였다 라고 했어요. 일단 매가 나왔으니까 방응이겠죠. 방응. 그리고 매를 어, 길들이는 기간은 방응이 아니라 응방이라고 하죠. 응방도감을 둬서 매를 이렇게 관리를 했었죠. 어, 그리고 일 번의 각전은 지금의 씨름이에요. 씨름. 삼 번의 격구는 아까 여기서 배웠죠. 이제 말을 타고 하는 스포츠였죠. 막대를 들고 이제 공을 쳐서 넣는 어, 그런 스포츠죠. 그리고 사 번의 추천은 춘향이가 타던 그 그네뛰기, 그네뛰기를 추천이라고 하죠. 삼 번의 수바퀴를 설명을 안 한 것 같은데, 수바퀴는 이제 두 사람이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두고 마주 서서 이제 수, 손수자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힘과 기술을 겨루는 놀이를 이제 수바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되게 금실금실거려서 택견과 비슷하기도 하고 뭐 손뼉치기랑 권투 이런 것들이 합쳐진 게 수바퀴라고 하네요. 그래서 사 번에 귀족들이 즐기고 매랑 같이 관련이 있는 민속놀이는 방응입니다.
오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고려시대 사건은 물었어요. 자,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사건이 몇 가지가 있는데 사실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사건들은 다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한국 체육사잖아요. 그래서 체육사에서 고려시대 사건 중에 중요한 거는 어, 무신정변이 제일 중요하겠죠. 일단 묘청의 난 같은 경우에는 서경으로 이제 우리가 수도를 옮긴다 해서 서경천도 운동 반대해서 묘청이 서경에서 일으킨 반란을 묘청의 난이라고 하니까 이건 뭐 한국사에서 중요하겠죠. 그리고 삼 번의 이자겸의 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문의 사익을 위해서 인종을 죽이고 왕위에 오르려고 한 거죠. 그죠? 실패를 했죠, 결국은. 사 번의 삼별초의 난은 고려시대 특수부대가 몽골 간섭에 대항해서 일으킨 반란이 삼별초의 난이죠. 그래서 어 일단 보기를 안 보고 어 얘네들만 보더라도 딱 봐도 답이 여기는 한국체육사니까 무신정변과 관련이 있을 것 같죠. 무신들은 이제 무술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문신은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고 문신 말고 무신들이 그 난을 일으킨 게 무신정변이죠. 일단 보기를 볼게요. 천백칠십 년 의종이 문신들과 보현원에 행차하였다. 이제 공부를 해서 이제 관직에 오른 문신들. 대장군 이소응이 젊은 병사와 오병수바퀴를 겨루었고 패하였다. 그러자 젊은 문신 할례가 대장군 이소응의 뺨을 때리며 비웃었다. 이 광경을 보던 정중부와 이의방 등이 선동해서 반란을 일으켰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문신이 지금 무신을 비웃었네요. 그죠? 무신 이제 대장군인데 뺨을 때렸대요. 그래서 얘네들이 뭐야? 이러면서 와 이렇게 가지고 문신 위주로 관직이 이루어져 있던 거를 이제 무신이 무신정변을 일으킴으로 해서 권력을 엄청 잡았어요. 그거를 발생시킨 사건이 오병수바퀴거든요. 이거는 이제 답으로도 나오고 했으니까 선생님들이 보시고 가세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무신정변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개화기 사립학교는 물었어요. 보기 무비자강을 강조하였다. 문예반 오십 명, 무예반 이백 명을 선발하였다. 천팔백팔십삼 년에 설립된 최초의 근대식 학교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선생님들이 아시고 가셔야 되는 건 얘네는 다 알아야 돼요. 다 알아야 되는데 그래도 어, 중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뭐 최초의, 최초의 이런 거 들어가면 다 웬만하면 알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단 무예반이 더 많다는 거, 그리고 무비자강, 무비자강 강조했다는 걸 봐서 이제 무술을 준비해서 스스로 강해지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 무술을 굉장히 중요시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천팔백팔십삼 년에 설립된 최초의 근대식 학교는 원산학사예요. 원산에 세워진 원산학사가 어, 최초의 근대식 학교입니다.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일단 일 번의 대성학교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 년에 이제 안창호가 평양에 설립한 중등교육기관이에요. 그리고 이 번의 오산학교는 경기도 오산이 아니고 평안북도 정주에 어, 천구백칠 년에 이승훈이 세운 학교가 오산학교예요. 자, 그리고 동래 무예학교에 영향을 받아서 원산학사가 세워졌거든요. 그래서 동래 무예학교가 원산학사보다 더 빠르겠죠. 그러면 이건 천팔백팔십삼 년에 세워졌고, 동래 무예학교에는 부산, 부산에 있는 동래 지역에 세워진 무예학교인데, 이거는 이제 천팔백칠십팔 년도에 세워져서 이 학교를 보고 이제 여기서 영향을 받아서 원산학사를 만들면서 이제 최초의 근대식 학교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어, 이거 말고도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세운 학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배재학당 같은 경우에는 어, 아펜젤러가 세웠어요. 그래서 배 아파, 배 아프면 뭐 부루펜 이런 것처럼 배재학당, 아펜젤러, 배아펜, 배아펜 이렇게. 이화학당은 스크랜튼이라는 사람이 지었어요. 이화학당은 스크랜튼. 이 여대 중에 이화여대가 제일 좋잖아요. 그리고 핸드폰도 어, 에스케이가 제일 가입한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에스케이, 스크, 스크 그래서 이화학당은 스크랜튼 이렇게 외우시면 기억하기 쉽겠죠. 그리고 경신학교는 언더우드, 언더우드가 만들었어요. 학교 명칭과 설립자 명칭도 알아두면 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육 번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보기의 기역니은에 들어갈 용어는 보기 나현성의 한국 체육사에 따른 시대 구분이다. 갑오경장 이전은 무예를 중심으로 하는 기획체육을 강조하였다. 갑오경장 이후는 교육 입국 조서를 중심으로 하는 니은체육을 강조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시대 구분을 할 때 갑오경장 이전과 갑오경장 이후로 나눠지는데, 이 이전은 이제 전통 체육이라고 해요. 무예를 강조했던 전통 체육이라고 하고, 갑오경장 이후는 어, 교육입국 조서를 바탕으로 하는 어, 근대 체육을 강조했죠. 요즘 왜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도 지덕체를 중심으로 하는 통합적인 교육을 중시하잖아요. 갑오경장 이후 여기서도 이제 근대 체육을 강조를 한 거죠. 그럼 교육입국 조서 내용이 지덕체를 강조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갔겠죠. 어, 그래서 교육입국 조서는 이제 고종이 반포를 했고, 덕육, 체육, 지육 이렇게 해서 어, 삼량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된다라고 이제 반포한 게 교육입국 조서예요. 요거는 많이 나오니까 명칭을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갑오경장 이후로 이제 전통체육과 근대체육 이렇게 나눠지는 칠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조선시대 무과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물었어요. 자, 일 번 정기적으로만 실시하였다라고 했는데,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에서 전쟁이 나면은 이제 시험을 칠 수가 없죠. 전쟁 나서 막, 막 뭐 싸우고 활 쏘고 막 칼 맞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시험을 어떻게 치러요, 그걸. 그죠? 전쟁이 나면 못했어요. 그래서 일 번 틀렸고, 이 번 예조와 음양가에서 주관하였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병조. 병조가 이제 지금의 국방부와 같은 기능을 하는 그런 국가기관인데 병조 안에 이제 본부와 소속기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근데 그 소속기관 안에 훈련원에서 무과 시험을 치렀어요. 그래서 예조와 음양가에서 주관하였다는 틀렸죠. 병조와 훈련원에서 진행하였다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삼 번 시험은 무예실기만 시행되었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틀렸죠. 이거 책을 읽는, 서적을 읽는 강서 강독 이런 것과 무예가 같이 시행됐죠. 사 번 초시, 복시, 전시 삼 단계로 진행되었다라고 하는데 초복전, 이거 예전에 이천십구 년도 체육사에도 나왔죠. 초복전에 삼 단계로 진행이 되었죠. 그죠? 초복전에 무과시험을 붙어야지 합격을 해서 이제 삼계탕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초복전 이 순서대로 진행됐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합격을 한 사람은 우리가 봉이 김선달 아시죠? 합격한 사람은 선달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어, 합격자를 선달이라고 불렀다 이런 게 지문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또 그것도 알고 가세요. 그래서 팔 번 정답은 사 번.
입니다.
개화기 운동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물었어요. 자, 개화기 운동회는 천팔백구십육 년도에 그 삼선평에서 열렸죠. 그때는 이제 막 시설이 많이 없으니까 우리가 몸으로 할 수 있는 육상 위주로, 이제 달리기 위주로 종목 개최가 됐죠. 그럼 보기 한번 볼게요. 일 번 일본인을 위한 축제의 성격이었다라고 하는데 어, 일본 사람들은 우리가 운동회 하는 거 싫어했어요. 그 운동회 하면은 왜 그 대한민국 단합하면 되게 쩔잖아요. 그래서 운동회 하면서 일제 침탈에 우리가 막 저항을 하니까 싫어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천구백십이 년도에 이제 운동회 못하게 폐지시켰거든요. 그래서 일본인을 위한 축제의 성격이었다는 말이 안 되고, 이 번 최초 시행 종목은 야구와 농구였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나중에 배우죠. 그래서 육상 위주의 종목이었다라고 해야지 맞죠. 삼 번 우리나라 최초의 운동회는 하류회이다라고 했는데 맞아요. 하류회라는 명칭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류회. 사 번 학교 정규 교과목으로 학생에게 장려된 활동이었다라고 했어요. 정규 과목이 아니고 그 소풍이나 뭐 운동을 겸한 야외놀이 요 정도 수준으로 이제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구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화기 운동회인 하류회는 그 영국 교사 허치슨이라는 그 선생님이 했어요. 영어학교 선생님이죠. 그래서 이거까지도 알고 가시면 좋겠죠. 어, 제가 지금 새벽에 이걸 찍고 있는데 선생님들 시험이 오월 십오일이잖아요. 그래서 빨리 올려야지 선생님들 공부를 하고 가니까 어, 저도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맨날 벼락치기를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썩었네요. 지금 제가 이게 돌아오질 않아서 일단 내일까지 올려, 아, 오늘까지 올려야 돼서 지금 새벽에 찍고 있는데 아, 목소리가 너무 별로라도 조금 양해해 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목소리를 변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도 목소리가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아, 목이 너무 잠겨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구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조선시대의 기간은 물었어요. 보기 무예의 수련을 담당하였다. 병서의 습독을 장려하였다. 군사의 시제를 담당하였다. 라는 것을 봐서 왠지 좀 뭔가 무예를 익히는 그런 기간인 것 같죠. 일 번 한번 볼게요. 일 번 사정. 사정은 이제 그 왜 우리가 뭔가 무예 연습을 할 때 중앙기관이 있고 지방기관이 있잖아요. 전국적으로. 근데 사정은 이제 각 지역에 전국에서 이제 무사 양성을 할 때 어, 무사 양성 기능을 대신해줬던 그런 기관이 사정이죠. 그리고 이 번에 성균관. 성균관은 다 아시죠? 성균관 대학교도 있고 그리고 성균관 스캔들 그 드라마도 있으니까. 그래서 성균관에서는 이제 어, 대표적인 게 대사례라고 그 활쏘기를 하는 그 시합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나라의 큰 행사 같은 게 있을 때 이제 임금이나 신하가 함께 활쏘기를 하면서 이제 제사도 지내고 하는 게 대사례라고 하는데 그 대사례가 이루어졌던 기관이 성균관이죠. 그리고 사역원은 딱 봐도 뭔가 통역하는 데 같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번역이나 통역과 같은 외국어 교육기관을 사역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 번에 훈련원. 어, 왠지 이제 아직까지 답이 안 나왔으니까 사 번이 답이겠죠. 그래서 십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군과 관련이 돼 있어서 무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훈련했던 기관이 훈련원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기관으로 어, 훈련원에서 열심히 무예 수련을 하고 병서를 읽도록 하고 군사의 시제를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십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활인신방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물었어요. 활인신방 되게 중요하죠. 이것도 선생님들이 꼭 알고 가셔야 돼요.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자, 보기를 한번 볼게요. 일 번 이이가 활인신방이라는 책을 펴냈다라고 했는데 어, 활인신방 되게 중요하니까 꼭 알고 가시고 이, 이가 아니고 이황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에 지금 밑줄 쳐져 있는 건 다 중요해요, 선생님들. 자, 이 번에 도인법은 목 돌리기, 마찰, 다리의 굴신 등의 보건체조이다 라고 했어요. 치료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예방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번 사계 양생가는 춘하추동으로 나누어서 호흡하는 방법이다 라고 했는데 사계, 사계절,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눠서 이제 양생가, 호흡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호흡하는 법도 알려주고 활인심서는 기를 조절하고 식욕을 줄이며 욕망을 절제하는 방법이다 라고 했어요. 조절하고 줄이고 절제하는 방법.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잘 살기 위해서 몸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써져 있었죠. 그래서 어, 여기 보기는 다 보시고 가세요. 그래서 누구라고요? 이이 아니고 이황이죠. 이황, 히읗, 히읗. 이황이 만든 히읗 들어가는 활인신방. 네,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보기에서 대한체육회에 대한 옳은 설명을 모두 고른 것은 물었어요. 자, 일단 대한체육회는 어, 지금도 현존하는 기관이죠. 근데 이거의 전신이 조선체육회라고 하는 곳인데 조선체육회는 천구백이십 년도에 설립이 됐고 그 조선체육회는 조선체육협회, 일본이 천구백십구 년도에 세운 그 기관을 보고 우리가 천구백이십 년도에 만든 단체가 조선체육회예요. 그럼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역, 천구백이십 년 조선체육회가 창립되었다. 그렇죠. 대한체육회의 전신이 조선체육회고 조선체육회는 천구백이십 년에 창립이 됐죠. 아까 십구 년도에는 천구백십구 년도에는 조선체육협회, 이제 일제가 세운 조선체육협회가 설립됐죠. 니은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체육회로 개칭되었다라고 했는데 그렇죠. 우리가 해방을 하고 이제 대한체육회로 이름이 다시 명칭이 바뀌었죠.
그래서 어, 이것도 맞고, 디귿 천구백육십육 년, 육십육 년에 태릉선수촌을 건립하였다라고 했어요. 맞아요. 이것도 이제 어, 엘리트를 육성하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태릉선수촌을 태릉에 이제 만들었죠. 리을 이천십육 년 국민생활체육회와 통합되었다. 이것도 맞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맞는 말이어서 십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천구백십구 년에 조선체육협회가 창-, 설립이 됐잖아요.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도에 조선체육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든 조선체육회가 창립이 됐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전국체육대회 기점으로 하는 게 제일 회 전조선 야구대회인데 이것도 중요해요. 시험에 보기로도 나오고 뭐 답으로도 나오고 뭐 그렇게 했잖아요. 제일 회 전조선 야구대회, 그게 이제 조선체육회에서 열었던 대회고, 조선체육협회, 천구백십구 년도에 세운 조선체육협회에서 열었던 대회 명칭은 조선신궁경기대회라고 해서 신궁이라는 얘기가 들어가 있어서 딱 봐도 명칭만 봐도 일본 사람들이 개최를 한 것 같죠. 조선체육회와 조선체육협회가 따로 있었는데 천구백삼십팔 년에 일제에 의해서 조선체육협회로 조선체육회도 통합이 됐다가 다시 우리가 해방하고 난 다음에 독립해서 대한체육회로 다시 빠져나왔죠. 그죠? 자, 십이 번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십삼 번 개화기에 도입된 스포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었어요. 자, 일 번 조원희는 교육체조를 보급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근대식 학교 체조를 조원희가 보급하였죠. 이 번 우치다는 검도를 보급하였다라고 했는데 우치다는 검도가 아니라 우유에서 유도를 어, 알려줬죠. 삼 번 질레트는 야구와 농구를 보급하였다라고 했는데 우리 면도기 질레트 자주 등장하죠. 와이엠씨에이 나오면서 야구와 농구를 보급하였다 맞는 말이고요. 사 번 푸트는 연식 정구를 보급하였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검도는 경무청에서 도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치다는 유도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십삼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일제강점기 스포츠 종목의 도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었어요. 일 번 권투. 천구백십사 년 경성구락부에서 소개하였다라고 했는데 어, 틀렸죠. 권투는 천구백십이 년에 박승필이 유곽건구락부라는 거를 이제 조직해서 이제 회원들을 가르쳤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스키는 나가서 타야 되니까 스키 나카무라고, 경식정구는 이제 철도국에서 소개를 했고, 역도는 서상천, 우리나라 사람이죠. 서상천이 소개를 했어요. 십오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최초의 체육진흥 계획은 물었어요. 보기, 국민생활체육협의회가 설립되었고 서울올림픽 기념생활관이 건립되었다. 호돌이 계획으로 생활체육진흥을 도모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했어요. 일단 호돌이가 나오는 걸 봐서 이제 올림픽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그 즈음이겠죠. 그래서 서울올림픽 기념생활관이 건립되었다라고 했는데 올림픽이 잘 개최된 걸 기념해서 이제 만들었죠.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는 어, 일 번 국민생활체육진흥종합계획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제 어, 계획이 발표가 됐는데 생활시설을 이제 확충하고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지어놓은 체육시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활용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활용도 제고를 하고 그리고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그리고 보급을 해가지고 어, 직장인들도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체육을 할 수, 참여할 수 있도록 직장체육 프로그램도 개발을 하고 그리고 국민체력평가 대회도 개최를 하고 그런 것들을 했던 때가 이제 국민생활체육진흥종합계획에 어, 들어가는 어, 시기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일 차 국민체육진흥 오 개년 계획에서는 김영삼 대통령 정권기인데요. 이때는 이제 문민정부라서 어, 생활체육을 범국민적으로 확산시키고, 그리고 어, 전문체육의 지속성을 육성하고, 그리고 국제체육 협력을 증진시키고 체육과학을 진흥시키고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이제 제일 차와 관련이 있고, 제이 차 때는 이제 체육 지도자 양성을 하고, 그리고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준비한다고 이제 한일 월드, 월드컵 경기대회를 준비했던 그런 질문이 나올 거고, 그리고 체육 용기구 품질을 향상시키고 뭐 이런 것들 나오겠죠. 그리고 사 번의 참여정부 국민체육진흥 오 개년 계획은 노무현 대통령 정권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때는 생활체육을 활성화해서 이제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자 뭐 이런 게 있었고, 그리고 어, 과학적 훈련 지원을 해서 이제 전문체육 경기력을 향상시키자 이런 것들과 이제 스포츠 산업, 새로운 국가 전력 사업으로 이제 스포츠 산업을 육성하자. 그리고 국제체육 교류 협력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가 이미지를 제고시키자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참여정부와 관련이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와 관련돼 있는 거는 국민생활체육진흥종합계획과 관련이 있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일제강점기 한국 신민체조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일단 여기에 대해서 물었어요. 한국 신민체조. 자, 일 번 군국주의 함양을 위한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렇죠. 국가의 가장 중요한 목적을 이제 군사력에 두고 전쟁 준비를 위한 정책을 가장 우선시하는 그게 군국주의죠. 그래서 한국 신민체조는 이제 그걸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일 번은 맞고요. 이 번 무사도 정신을 고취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렇죠. 이거는 이제 그 체조가 만들어져 있는 목적이 식민지 사람들한테 이제 무사도 정신을 갖게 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번도 맞는 말입니다. 삼 번 식민지 통치 체제의 일환으로 실시되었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은 한국 식민체조와 관련이 있는 내용이고요. 사 번 유의 중심의 체조 지도 원리에 따라 교육되었다라고 했는데, 일단 체조 교수 요목 개편기에서는 체조 중심으로 이제 진행했던 거를 이제 유의와 스포츠 중심으로 변화를 하긴 했는데 이 한국 식민 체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천구백삼십육 년 제십일 회 베를린 올림픽 경기대회 마라톤에서 손기정과 함께 입상한 선수는 물었어요. 자, 이거 맨날 사람들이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이렇게 해서 어, 일 등 금메달을 딴 손기정 말고 삼 등 같이 딴 삼 등을 물어본 것 같은데, 자, 남승용이죠. 남승용이 이제 동메달을 따면서 삼 등을 했죠. 그래서 십칠 번의 정답은 어, 삼 위를 한 남승용 이 번이 정답이겠죠. 자, 일 번의 권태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 이거 베를린 올림픽보다 더 이르죠. 삼십이 년에 제십 회 엘에이 올림픽에서 이제 한국인 최초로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가 권태하 선수죠. 그리고 삼 번의 서윤복 선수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보스턴 마라톤에서 우승을 했던 선수가 서윤복 선수입니다. 그리고 사 번의 함길용 선수도 이제 오십 년도 천구백오십 년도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어, 일 위를 한 선수가 함길용 선수예요. 그래서 십칠 번의 정답은 이 번 남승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기정과 남승용은 기억을 해주세요. 십팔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일제강점기의 체육시설은 물었어요. 자, 일단 선생님들 밑에 보기 보면은 경성운동장, 효창운동장, 목동운동장, 잠실종합운동장이 있잖아요. 근데, 근데 목동운동장이랑 잠실종합운동장은 지금도 있는 거고, 효창운동장은 골프를 치는 장소로 썼었어요. 그럼 일 번에 이제 경성운동장은 어, 봐야겠죠, 뭔지. 자, 그럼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장, 야구장, 정구장, 수영장 등이 있었다. 어, 다 있었네요. 그리고 전국 규모의 대회와 올림픽 경기대회 예선전 등이 열렸다라고 했어요. 아직까지 모르겠죠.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건립됐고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동대문 운동장으로 개칭되었다라고 했어요. 자, 동대문 운동장은 우리가 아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목동 운동장은 아니고 목동이 지금 살아있으니까 잠실종합운동장도 잠실에 있잖아요. 효창운동장은 어, 골프장으로 썼던 곳이고 동대문과는 다르죠. 이거 효창공원 있는 그쪽이잖아요. 그래서 동대문 운동장이 과거에 경성운동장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십팔 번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보기의 설명과 관련 있는 정부는 물었어요. 보기 서울 아시아 경기대회를 개최하였다. 정부 행정조직에서 체육부가 신설되었다. 프로야구, 프로축구, 프로씨름 등이 출범하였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우리가 프로야구와 축구, 씨름이 출범한 걸 봐서 이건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네요. 천구백팔십 년대면 전두환 정부죠. 그래서 어, 십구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때 전두환 정부가 이제 쓰리에스 정책을 해서 어, 섹스, 스포츠, 스크린 이렇게 해가지고 대중들을 우민화시키는 정책으로 쓰리에스 정책을 썼었잖아요. 이거를 스포츠 사회학에서는 이제 프로야구, 축구, 씨름 이걸 보고 이제 전두환 정부인 거를 이제 아셔야겠죠. 그래서 십구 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일단 일 번의 박정희 정부 같은 경우에는 뭐 국민체육진흥법, 태릉 선수촌 건립, 한체대 설립, 종신연금제도, 우수선수 병역 혜택 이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노태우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육부에서 체육 청소년부로 명칭이 변경이 됐어요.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올 거고, 김영삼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민정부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문화와 체육 청소년부를 통합해서 문화체육부로 개편이 됐어요. 명칭이 진짜 많아서 헷갈리죠, 그죠? 선생님들 근데 꼭 만점 안 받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몇 개 내가 아, 도저히 못 외우겠다라는 거는 그냥 버리세요. 너무 많은 거는 몇 개 틀려도 되니까. 그래서 십구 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 보기의 기역 니은에 들어갈 알맞은 국제대회의 명칭은 물었어요. 보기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최된 기역의 마스코트는 호돌이이다. 이천십팔 년도에 개최된 니은의 마스코트는 소호랑과 반다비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호돌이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팔팔 서울올림픽이잖아요. 그래서 서울올림픽 경기대회인 어, 일 번과 삼 번이 어, 답의 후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개최된 뭐의 마스코트는 소호랑과 반다비이다 라고 했어요. 이건 장소 뽑을 때 그때 왜 티비에 많이 나왔었잖아요. 평창 이렇게 했던 거. 그래서 이건 평창올림픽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아시아 경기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로건이 영원한 전진, 이게 슬로건이에요. 그리고 부산 아시아 경기대회에서는 아시아를 하나로, 부산을 세계로, 이게 슬로건이에요. 수능 문제 지금까지 풀어봤고요. 선생님도 오월 십오일 날 시험인데 어, 떨지 말고 공부 열심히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